주먹! 건우는 우리가 제대로 놀...
넌 뭔데?
무슨 질문이 그래? 파티 아니야?
여긴 진정한 애국자들만 올 수 있다. 초대 안 받았으면 꺼져.
진정해. 그냥 놀러 온 거야. 술 마시고 담배도 빨려고.
넌 이게 씨발 무슨 동네 소풍처럼 보이냐?
아이, 너무 예민하게 구네. 왜 그래? 집에 뭐 문제라도 있어?
웃기는 새끼네 이거. 평생 실실 쪼개게 해줘?
그래, 다들 웃고 싶어 하잖냐, 워커. 참 즐거운 날이야. 분위기가 마치 독립기념일 같잖아. 그런데 이걸 누군가가 망쳐버리면 건어가 실망하지 않겠나?
하, 그렇지. 알았어.
그래, 그렇지. 가서 술이나 실컷 마셔. 너 점수도 좋으니까 자축이나 하라고.
무슨 시합이라도 하나 봐?
그래, 사격 같은 거지.
그럼 나도.
이런, 이제 막 끝내려던 참인데.
왜? 나한테 지면 쪽팔릴까 봐 그래?
내가 누구인 줄 알고 짓거리냐, 어? 파병만 세 번 된 사람이야 내가 임마. 최전선에서 싸웠다고.
됐어, 워커. 내가 뭐라고 했냐? 다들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잖아. 정 하고 싶다면 마음대로 해. 재미는 있겠어.
경기 규칙은 뭐지?
이 시합은 평범한 사격대회와는 달라. 눈도 물론 좋아야 하지만 머리가 더 중요해.
왜?
총을 쏘기 전에 매번 술을 마시거든. 도시의 새로운 대장인 건어를 위해서.
마음에 드네. 또 알아야 할 규칙은 없어?
건물 네 곳에 있어. 시간 안에 홀트 면상을 쏴 맞히면 돼. 많이 맞출수록 점수도 높고. 지금까지 최고 득점자는 워커야. 사십삼 점. 워커를 이기면 상품은 네 거야.
그럼 홀트를 날려보자고.
예상대로네. 잘난 척하기 좋아할 것 같더라니. 실력 기대하겠어. 저 리볼버 잡아. 다른 총으로 쏘면 무효야. 장비가 아니라 솜씨를 겨루는 거니까. 첫 번째 건물로 이동해. 네가 준비되면 시작하지. 행운을 빈다.
야!
어이, 뭐해?
어이 너! 나랑 만난 적 있지 않나?
마셔!
십이 초야! 쏴!
쏠 때 선은 넘어가지 마. 자동으로 실격이니까.
그만! 시간 다 됐어. 다음 칸!
야, 야, 보드카 먼저. 그리고 홀트를 구멍 내버리라고.
저, 정말이야. 야, 바람이 훅 불더니 비, 빗나가더라니까.
어, 어. 뭐야 이게? 소독용 알코올이야?
알게 뭐야? 쏴! 시간은 십이 초야.
너 손 넘어서 쐈잖아. 아니, 그니까 손가락이 미끄러졌다고.
너 탈락. 이미 기회는 날아갔어, 루디.
씨발, 불공평해.
시간 종료. 다음 칸.
어,
십이 초야, 십이 초. 쏴, 쏴, 쏴!
선발 받네. 우린 이런 속임수 별로 안 좋아해.
그만! 마지막 칸!
한 잔 더! 마셔!
어, 나, 나 더 하겠어!
와, 뜨끈하네.
그래, 당연히 속이 타겠지. 쏴! 십이 초야! 선 넘지 마! 발가락 하나라도 넘었다가 탈락이니까. 끝! 됐어! 가서 점수나 확인해봐.
어디 보자. 이 등이군. 좋아, 나쁘지 않네.
이것 봐라. 너도 쓸모는 있는 녀석이로군.
잠깐! 너 어디서 봤는지 기억났다. 우리한테 총질한 새끼 아니야?
내가 이 새끼 믿지 말라고 했잖아!
나 여기에 무슨 속셈으로 왔는진 모르겠지만 선물 하나는 주지. 죽여!
얘들아! 총알을 퍼부어라!
우리 촛대!
아! 아!